여러분은 지금 무엇이 두려우십니까? 나이가 들어가는 것입니까? 건강을 잃는 것입니까? 사랑하는 사람을 잃는 것입니까? 아니면 지금까지 살아온 삶이 의미가 없었다는 것을 깨닫는 것입니까? 우리는 모두 두려움을 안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 두려움 때문에 멈춰섭니다. 새로운 것을 시도하지 못하고 솔직한 대화를 피하고 진정으로 원하는 삶을 살지 못합니다. 우리는 두려움이 사라지기를 기다립니다. 용기가 생기기를, 자신감이 생기기를 기다립니다. 그런데 20세기 초 오스트리아의 한 심리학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세상에 전혀 다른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용기는 두려움이 없는 상태가 아니라 두려움을 안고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다. 그는 우리가 불완전하기 때문에 성장할 수 있고 부족하기 때문에 행복해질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의 이름은 알프레드 아들러, 용기의 심리학을 만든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알프레드 아들러는 1870년 비엔나 교외의 작은 마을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의 가족은 유대인 곡물 상인이었고 그는 6남매 중 둘째였습니다. 아들러의 어린 시절은 행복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몸이 약했고 구루병을 앓았습니다. 4살 때는 동생이 옆 침대에서 죽는 것을 목격했고 5살 때는 자신도 폐렴에 걸려 죽을 뻔했습니다. 의사가 부모에게 말했습니다. 더 이상 희망이 없습니다. 그러나 어린 아들러는 침대에서 이 말을 들었고 그 순간 결심했습니다. 나는 의사가 되겠다고. 나는 이 무력함을 극복하겠다고. 이것이 아들러 심리학의 출발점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약함, 자신의 열등감이 오히려 자신을 앞으로 나아가게 만드는 힘이 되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아들러는 학교에서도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처음에 그는 수학을 매우 못했고 선생님은 부모에게 아들러를 구두 수선공으로 보내라고 권했습니다. 그러나 아들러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열심히 공부했고 결국 수학에서 최고의 성적을 받았습니다. 이 경험도 그에게 중요한 교훈을 주었습니다. 인간은 자신이 부족한 곳에서 오히려 더 크게 성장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타인의 평가가 아니라 자신의 결단이 운명을 만든다는 것을 말입니다. 아들러는 비엔나 대학에서 의학을 공부했고 1895년에 의사가 되었습니다. 그는 처음에 안과 의사로 일하다가 점차 정신과와 신경학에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는 사람들의 신체적 증상 뒤에 숨겨진 심리적 원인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1902년 아들러는 지그문트 프로이트를 만났습니다. 프로이트는 당시 정신분석이라는 새로운 분야를 개척하고 있었고 아들러는 그의 아이디어에 매료되었습니다. 아들러는 프로이트의 수요 심리학 모임에 참여했고 둘은 가까운 동료가 되었습니다. 프로이트는 아들러를 높이 평가했고 아들러를 비엔나 정신분석학회의 회장으로 임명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러나 둘의 관계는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아들러는 점차 프로이트의 이론에 의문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프로이트는 인간의 모든 문제를 성적 욕망과 과거의 트라우마로 설명했습니다.
인간은 무의식의 충동에 의해 움직이고 과거에 의해 결정된다고 보았습니다. 그러나 아들러는 이것이 인간을 너무 수동적인 존재로 만든다고 생각했습니다. 아들러는 말했습니다. 인간은 과거의 희생자가 아니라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존재입니다. 그는 인간의 행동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원인보다 목적이 더 중요하다고 보았습니다. 프로이트가 왜 이렇게 되었는가? 를 물었다면 아들러는 무엇을 위해 이렇게 하는가? 를 물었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사회 공포증을 가지고 있다고 합시다. 프로이트는 그의 과거 어린 시절의 트라우마를 찾으려 할 것입니다. 그러나 아들러는 묻습니다. 이 증상이 이 사람에게 어떤 목적을 달성하게 해주는가? 어쩌면 이 사람은 실패를 두려워하기 때문에 증상을 핑계로 도전을 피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아들러는 이것을 목적론적 심리학이라고 불렀습니다. 또한 프로이트는 성적 욕망을 인간의 가장 근본적인 동력으로 보았지만 아들러는 동의하지 않았습니다. 아들러는 인간의 가장 근본적인 욕구는 우월성을 향한 추구라고 보았습니다. 인간은 누구나 자신이 부족하다고 느낍니다. 어린아이는 어른보다 작고 약합니다. 이것이 열등감의 시작입니다. 그리고 이 열등감이 인간을 움직이는 원동력이 됩니다. 인간은 이 부족함을 극복하고 더 나은 존재가 되려고 노력합니다. 아들러는 이것을 우월성을 향한 추구라고 불렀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우월성이란 타인보다 우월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이전의 자신보다 더 나아지는 것, 더 완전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1911년 아들러와 프로이트는 결별했습니다. 그것은 쓰라린 결별이었습니다. 프로이트는 아들러를 배신자라고 비난했고 아들러를 따르는 사람들을 추방했습니다. 그러나 아들러는 자신의 길을 갔습니다. 그는 개인 심리학이라는 자신의 학파를 세웠습니다. 여기서 개인이란 영문 어원은 분리할 수 없는 전체를 의미합니다. 아들러는 인간을 부분들의 집합이 아니라 하나의 통합된 전체로 보았습니다. 프로이트가 인간의 마음을 이드, 자아, 초자아로 나누었다면 아들러는 인간을 하나의 통일된 인격체로 이해하려 했습니다. 아들러의 핵심 개념 중 하나는 열등감입니다. 그러나 아들러에게 열등감은 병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것은 인간이라면 누구나 가지는 보편적 경험이었고 성장의 시작점이었습니다. 아들러는 말했습니다. 열등감은 병이 아니다. 그것은 성장의 시작이다. 우리가 무언가 부족하다고 느낄 때 우리는 그것을 채우려 노력합니다. 음악가 베토벤은 청력을 잃었지만 그 때문에 오히려 더 위대한 음악을 만들었습니다. 말더듬이었던 데모스테네스는 그리스 최고의 웅변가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아들러가 말하는 보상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약점을 강점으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열등감이 왜곡될 때 발생합니다. 아들러는 이것을 열등감 콤플렉스라고 불렀습니다. 이것은 사람이 자신의 열등감을 극복하려 하지 않고 그것에 압도당할 때 생깁니다. 그 사람은 나는 부족하기 때문에 아무것도 할 수 없다 고 생각하며 포기합니다. 혹은 정반대로 우월감 콤플렉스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사람이 자신의 열등감을 인정하지 못하고 가짜 우월감으로 그것을 감추려 할 때 생깁니다. 그는 타인을 무시하고 자신을 과시하며 끊임없이 자신이 특별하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진정한 자신감이 아니라 내면의 불안을 감추는 방어막일 뿐입니다. 아들러는 말했습니다. 비교는 행복의 가장 큰 적이다. 우리가 불행한 이유는 우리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끊임없이 타인과 비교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타인의 성공을 보며 자신을 비난하고 타인의 인정을 받기 위해 자신을 왜곡합니다. 그러나 아들러는 말합니다. 당신은 타인과 경쟁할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은 당신만의 길을 가면 됩니다. 아들러는 이것을 설명하기 위해 아름다운 비유를 사용했습니다. 인생은 경주가 아니라 춤입니다. 경주에서는 누가 먼저 도착하는지가 중요합니다. 그러나 춤에서는 속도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당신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당신이 그 순간을 즐기는지입니다. 아들러는 또한 공동체 감각을 강조했습니다. 이것은 때때로 사회적 관심으로 번역됩니다. 아들러는 인간을 본질적으로 사회적 존재로 보았습니다. 우리는 혼자서는 살 수 없습니다. 우리는 타인과의 관계 속에서만 존재합니다. 그리고 진정한 행복은 우리가 공동체의 일부로서 타인에게 기여할 때 찾아옵니다. 아들러는 말했습니다. 행복은 타인을 도울 때 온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고 있다고 느낄 때 우리는 가치 있는 존재가 됩니다. 아들러는 이것을 공헌감이라고 불렀습니다. 우리가 세상에 기여하고 있다고 느낄 때 우리는 자존감을 얻습니다. 아들러의 치료 방법은 프로이트와 매우 달랐습니다. 프로이트는 환자를 소파에 눕히고 분석가는 뒤에 앉아 환자를 관찰했습니다. 관계는 수직적이었습니다. 그러나 아들러는 환자와 마주 앉았습니다. 관계는 수평적이었습니다. 아들러는 환자를 병든 사람으로 보지 않고 용기를 잃은 사람으로 보았습니다. 그의 치료의 목표는 환자에게 용기를 북돋아주는 것, 그들이 자신의 문제를 직면하고 극복할 수 있다는 믿음을 심어주는 것이었습니다. 아들러는 격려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격려는 칭찬과 다릅니다.
칭찬은 결과에 대한 것이지만 격려는 과정과 노력에 대한 것입니다. 칭찬은 너는 훌륭하다 고 말하지만 격려는 너는 할 수 있다 고 말합니다. 아들러는 제1차 세계대전 동안 군의관으로 복무했습니다. 전쟁의 참혹함을 목격하면서 그는 더욱 평화와 협력의 중요성을 깨달았습니다. 전쟁 후 그는 비엔나로 돌아와 아동 상담소를 설립했습니다. 그는 교사들과 부모들을 교육하여 아이들을 벌하고 통제하는 대신 격려하고 존중하는 방법을 가르쳤습니다. 아들러는 민주적 양육을 주장했습니다. 아이들은 작은 어른이 아니라 존중받아야 할 독립적 인격체입니다. 부모의 역할은 아이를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아이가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격려하는 것입니다. 1920년대와 1930년대의 아들러의 명성은 전 세계로 퍼졌습니다. 그는 유럽과 미국을 오가며 강연했고 수많은 사람들이 그의 말을 듣기 위해 모여들었습니다. 그의 아이디어는 심리학을 넘어 교육, 사회사업, 경영 등 다양한 분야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러나 1930년대에 나치가 권력을 잡으면서 유대인이었던 아들러는 유럽을 떠나야 했습니다. 그는 미국으로 이주했고 뉴욕에서 계속 강연과 집필 활동을 했습니다. 1937년 5월 28일 아들러는 스코틀랜드 에버딘에서 강연 여행 중 갑작스럽게 심장마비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의 나이 67살이었습니다. 그는 길거리를 걷다가 쓰러졌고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이미 숨을 거둔 후였습니다. 그의 마지막 말은 없었지만 그가 평생 전한 메시지는 명확했습니다. 용기를 가지십시오. 그리고 타인을 사랑하십시오. 아들러의 유산은 엄청납니다. 그의 아이디어는 현대 심리학의 많은 분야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인본주의 심리학, 인지치료, 가족치료, 그룹치료 모두 아들러의 영향을 받았습니다. 특히 아브라함 매슬로우와 칼 로저스 같은 인본주의 심리학자들은 아들러를 자신들의 선구자로 여겼습니다. 아들러의 개념들, 예를 들어 열등감, 생활 양식, 출생 순서, 가족 역동 등은 이제 심리학의 기본 용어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최근 몇 년간 특히 일본에서 아들러는 재발견되었습니다. 미움받을 용기라는 책이 베스트셀러가 되면서 전 세계 수백만 명이 아들러의 사상을 다시 접하게 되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어떤 세상에 살고 있습니까? 우리는 끊임없이 비교당하고 평가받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소셜미디어는 우리에게 타인의 완벽해 보이는 삶을 보여주고 우리는 자신이 부족하다고 느낍니다. 우리는 더 많은 것을 성취해야 하고 더 성공해야 하며 더 인정받아야 한다는 압박을 느낍니다. 그리고 이 압박 속에서 우리는 지쳐갑니다. 우리는 불안하고 우울하며 의미를 잃어갑니다. 바로 이 순간 아들러의 메시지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아들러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멈추십시오. 타인과 비교하는 것을 멈추십시오. 당신은 당신의 길을 가면 됩니다.
당신은 완벽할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은 있는 그대로 충분합니다. 아들러는 또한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무엇을 두려워합니까? 그리고 말합니다. 두려움을 느낀다는 것은 아직 포기하지 않았다는 증거입니다. 두려움은 나쁜 것이 아닙니다. 두려움은 우리가 무언가 중요한 것을 하려 한다는 신호입니다. 문제는 두려움 그 자체가 아니라 두려움 때문에 행동하지 않는 것입니다. 아들러는 말했습니다. 용기는 두려움이 없는 상태가 아니라 두려움을 안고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다. 당신이 두렵더라도 한 걸음 내디딜 때 그것이 바로 용기입니다. 아들러는 또한 우리에게 관계의 중요성을 상기시킵니다. 우리의 많은 문제는 관계에서 옵니다. 그러나 해결책도 관계에 있습니다. 아들러는 말했습니다. 모든 인간의 문제는 인간관계의 문제다. 우리가 타인과 진정으로 연결될 때, 우리가 타인에게 기여할 때, 우리는 행복을 찾습니다. 아들러는 이것을 매우 간단하게 표현했습니다. 타인을 돕는 순간 우리는 더 이상 불행하지 않다. 이것은 단순한 이타주의가 아닙니다. 이것은 인간의 본질에 대한 깊은 통찰입니다. 우리는 혼자서는 완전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타인과의 관계 속에서만 의미를 찾습니다. 아들러의 또 다른 중요한 메시지는 우리가 과거의 희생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말합니다. 나는 어린 시절에 상처를 받았어. 그래서 지금 이렇게 된 거야. 아들러는 이것을 부정하지 않습니다. 과거의 경험은 중요합니다. 그러나 아들러는 말합니다. 당신이 과거에 받은 상처보다 지금 내리는 결단이 당신을 만든다. 당신은 과거를 바꿀 수 없습니다. 그러나 당신은 과거를 해석하는 방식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은 지금부터 다르게 행동할 수 있습니다. 아들러는 말했습니다. 당신의 삶은 해석의 문제다. 당신이 세상을 다르게 본다면 세상도 달라진다. 오늘 밤 잠들기 전에 자신에게 물어보십시오. 나는 무엇을 두려워하는가? 그리고 그 두려움이 나를 막고 있는가? 아들러라면 당신에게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두려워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그러나 두려움이 당신을 멈추게 해서는 안 됩니다. 내일 작은 한 걸음을 내딛어 보십시오. 그것이 무엇이든 상관없습니다. 오랫동안 미루어왔던 전화를 하는 것일 수도 있고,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는 것일 수도 있으며, 누군가에게 진심을 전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 한 걸음이 당신의 인생을 바꿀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한 걸음이 당신에게 증명해 줄 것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할 수 있다고. 당신은 변할 수 있다고.
당신은 자유롭다고. 아들러의 철학은 결국 희망의 철학입니다. 아무리 당신이 지금 어려운 상황에 있더라도, 아무리 당신이 과거의 상처를 받았더라도, 아무리 당신이 부족하다고 느끼더라도 당신은 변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과거에 의해 결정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지금 이 순간 새로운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이 새로운 당신을 만들 것입니다. 아들러는 말했습니다. 모든 인간은 성장할 수 있다. 단지 용기가 필요할 뿐이다. 그리고 그 용기는 특별한 사람들만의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 모두 안에 있습니다. 우리는 단지 그것을 꺼내기만 하면 됩니다. 삶은 두려움과 함께하는 여정입니다. 그러나 그 두려움 속에서만 우리는 진정한 용기를 배웁니다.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는 모두 부족하고 불완전하며 때로는 길을 잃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 불완전함이 우리를 아름답게 만듭니다. 바로 그 부족함이 우리를 성장하게 만듭니다. 아들러의 말처럼 행복은 용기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당신이 한 걸음이라도 나아간다면 그것이 바로 용기입니다. 그리고 그 용기가 당신을 행복으로 이끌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도 인간의 내면을 비추는 또 한편의 지혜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이 철학의 여정을 이어가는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용기 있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